오늘은 50대 이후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50대 이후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은 건강한 노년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합니다. 아래는 추천하는 몇 가지 음식입니다. 닭고기. 닭고기는 비만, 당뇨병, 고혈압 등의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 소스입니다. 또한 철분, 아연, 비타민 B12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노화로 인해 감소하는 뇌 기능을 유지하고 혈액 성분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녹색 채소에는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콜라드 그린, 로메인 상추 등이 있습니다. 과일. 과일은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일에는 사과, 바나나, 오렌지, 블루베리, 딸기, 망고 등이 있습니다. 물. 노화가 진행되면서 물 소화 능력이 감소하므로 충분한 물 섭취는 건강한 노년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물은 체내 노폐물 제거와 혈액순환을 돕고 피로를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양파. 양파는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작용이 있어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암 작용도 있습니다. 양파는 요리할 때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역. 미역은 노화 방지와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A, C, D, K 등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미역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닭고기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닭고기는 단백질, 비타민 B6, 비타민 B12, 인, 단백질, 콜린 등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단백질 공급. 닭고기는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어 근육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철분 공급. 닭고기는 철분이 풍부하며 철분은 빈혈 예방 및 에너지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 강화. 닭고기는 비타민 B6과 아연이 풍부하며 이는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뼈 건강. 닭고기는 인과 칼슘이 풍부하며 이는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 건강. 닭고기는 콜레스테롤이 낮으며 포화지방산이 적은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기능. 닭고기는 콜린이 풍부하며 이는 뇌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닭고기를 적절히 섭취한다면 위와 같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섭취는 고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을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깊은 파란색을 띠고 당도와 신맛이 일품인 과일로 유명합니다. 블루베리는 비타민C, 비타민 K, 식이섬유, 안토시아닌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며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항산화 작용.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세포 손상을 줄여주고 노화를 늦춰주며 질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인슐린 감소. 블루베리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인슐린 감소 작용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신경기능 개선. 블루베리는 뇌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기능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 개선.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소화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눈 건강. 블루베리는 안구 건강을 촉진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망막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손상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블루베리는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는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